확인해 보니까 정말 많은 부분들이 제 예전 부대 모습과 그리고 생활했던 내용이 정말 많이 비슷했어요. 날씨가 엄청 꾸릿꾸릿한데도 불구하고 밖에 이제 바닷가에 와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 이유는 오늘 좀 힘들었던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. 어, 예전 그때를 떠올리며 제대 후에 한참 뒤에 노병가라는 웹툰을 알게 됐어요. 어, 기안 팔십사라는 그 작가가 예전에 의경생활할 때 일 년 후임이라는 것을 알고 얼마나 놀랐는지 정말 웹툰을 빨리 찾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숨도 안 쉬고 다 봤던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일 년 후임이라는 그 친구의 이름은 본명은 알고 있었지만 이제 기안 팔십사라는 것을 그때 알았던 거죠. 확인해 보니까 정말 많은 부분들이 제 예전 부대 모습과 그리고 생활했던 내용이 정말 많이 비슷했어요. 이 영상을 찍기 전에도 한번 읽었었거든요. 근데 매번 읽을 때마다 마음이 찡하고 되게 아려요. 그때 기안 팔십사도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했던 것 같거든요. 기억나는 것 중에 비슷한 예화도 많이 있었는데 참 못된 고참이 후임을 데리고 가서 제대 선물을 강매하는 그런 장면 진짜 비슷하고, 사회에서 알던 친구가 두 달 반 후임으로 왔었거든요. 그리고 그 친구도 권투를 했었고, 그 친구가 이제 하극상을 했었는데 그 사건도 있었고 실제 같았어요. 그리고 이천오 년도 평택 미군기지 시위 사건도 제가 상경 말쯤에 벌어진 일인데 그때 시위 막았던 것, 그리고 그 경찰서 건물 좀 다르게 표현하려고 했는데 정말 제가 있었던 곳이랑 똑같았고요. 정말 많은 부분이 비슷한데 무엇보다도 이렇게 힘들었던 시절에 만화를 통해서 그 시간을 되돌아볼 수 있게 해준 기안팔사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그렇게 힘들었던 시절을 이제 만화로 증거로 남아있잖아요. 근데 그 힘든 시절 버금가게 미국 생활 또한 저는 힘들었었습니다. 근데 사범님들이 미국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가장 큰 부분 중 하나는 관장님들의 횡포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 부분은 정말 부인할 수가 없어요. 기안 팔십사 노병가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미국 생활 얘기로 <laughs> 넘어갔는데, 원래 제 유튜브가 미국에 오는 사범들을 위한 것임에도 지금 기안 팔십사 그 노병가를 언급한 이유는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비교할 대상을 찾기 위해서 그랬고요. 의경생활 중 특히 그림을 엄청 잘 그리잖아요. 그림을 잘 그려서 제가 몇 번 그려달라고 부탁도 했었고, 추억록에 좋은 말도 많이 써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. 미국 관장님들의 횡포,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것, 그리고 들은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많은 제 구독자분들께서 미국에 오는 것에 관심이 있고, 그리고 또 오려고 하니까 미국이 어떤 곳인지 실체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도장, 아침에 출근하면 다들 모든 직원이, 직원이 그래도 좀 있었거든요. 다 울상, 다 울상입니다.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열 시 넘어서 퇴근했으니 그냥 진짜 일하는 노예였죠. 저는 정말 노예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인턴 때는 월 팔백 불? 그러니까 한화로 하면은 한 구십만 원? 정사범 때는 이제 한 천오백 불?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. 그렇게 오래 일하는데, 어우, 토-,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했는데 한 그 정도 받았으면 진짜 시급으로 따지면 엄청 적죠. 저는 이미 경력도 있었고 영어도 할 수 있었고 수업도 할 수 있었는데 그랬습니다. 토요일날 그리고 일요일날도 시도 때도 없이 모이라고 해서 쉴 수도 없었고, 정말 황당한 것은 집 앞 막 잔딜 깎으라고 그러고 잡초 뽑으라고 그러고, 그리고 갑자기 전화 와서는 자기 딸 방에 배터리 갈으라고 그러고, 또 수업하고 있는데 관장님 말처럼 수업을 안 한다고 저한테 욕을 하더라고요.
야, 이 개새끼야, 씹새끼야.
물건 옮기는데 잘 못 옮긴다고 발길질 당하고, 대회 때는 또 사범들끼리 서로 감정이 안 좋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막내 사범급이었으니까 이제 서로 물 먹이려고 하다가, 서로가 아니라 이제 한 사범이 물 먹이려고 하다가 제가 그 가까운 곳에 있어서 제가 <laughs> 대신 물 먹은 적도 있고요. 그리고 한국에 잠깐 방문했는데 딸 에스에이티 공부를 해야 된다고 제가 학원도 직접 가서 알아봐주고 체크도 해주고 이, 삼 일간 밤새서 대회 준비하고 거의 모든 시간을 거기, 거기 쏟았거든요. 이삼십 시간 넘게. 근데 받은 돈은 거의 최고 거의 이백 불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또한 다들 교회는 왜 그렇게 싫어하는지 교회를 못 가게 해서 한 번은 일요일날 몰래 간 적도 있었어요. 그러다가 걸려서 얼마나 왕따식으로 제재를 당했는지. 아무튼 많은 일들이 있었고, 제가 당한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게, 어, 다행히 저는 안 맞았었는데 남자애들은 특히 뭐 한두 시간 뭐 주먹이나 뭐 따귀나 뭐 맞은 적이 있었고, 그리고 여자도 따귀를 맞은 적이 있었습니다. 무서운 거는 뭐냐면 그 사람도 그 전 관장님한테 맞았다는 겁니다. 한 번은 땅콩 회항 사건을 이제 같이 뉴스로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혼자서 그러시더라고요. 물론 저한테 말한 거죠.
아니, 저 정도 위치면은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제 입장에서는 어, 일하는 나에게도 함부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정말 많은 사범님들이 저와 같은 일들, 동료와 같은 일들을 당하고 한국에 돌아가서 그냥 그것을 안고 살아갑니다. 뭐 똥 밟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. 지금 미국에 있으신 분들도 혹시 너무 힘드니까 그런 나쁜 생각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행히 그런 일은 벌이진 않았지만 정말 아직도 그것만 생각하면 치가 떨립니다. 그래서 혹시나 미국에 한 번이라도 구타를 당하였거나 안 좋은 기억이 있으시다면 꼭 이 영상을 보시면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미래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어 제가 안, 알고 있는 곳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말씀해 주시는 곳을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어 그곳에는 그래도 좀 걸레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나간다고 말하면은 관장님이 협박할 수도 있습니다.
야, 내가 미국에 한 다리 건너면 다 알아. 너 미국 다시는 미국에 못 올 줄 알아. 미국의 한국 사범 사이가 얼마나 좁은지 알아?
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데 이것도 물론 한 다리 건너면 다 압니다. 그런데 서로 친하지도 않고 그냥 아는 정도가 아니라 서로 감정도 별로 좋지 않아요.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도장 아니시라면 깔끔하게 딱 끝내시고 다른 도장 알아보시는 게 백 번 낫습니다. 아무튼 제 얘기 잘 기안팔사로부터 노병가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